뭐.
그건 뭐예요?
이오다.
오, 잘하네. 이거는 뭐예요?
메갈로꾸트.
<gasps> 메갈로쿠토, 메갈로사우루스. 와, 우리 도아 진짜 잘하네.
다시요.
응, 그건 뭐야? 그건 뭐예요?
백기다.
맞아, 브라키오사우루스.
마크 말랐다.
마크로플라타가 어디 갔을까? 마크로 말랐다야, 도아? 이건가? 또 이건 뭐야?
모다 뚜뚜뚜.
오, 모사사우루스지.
모다 뚜뚜뚜뚜.
모사사우루스 엄마가 그리다가 <laughs> 지금 실패했어. <laughs> 노아야, 또 아는 거 있어? 이건 뭔지 알아? 엄마 처음 본다. 카르노타우루스래. 카르노타우루스는 팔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. 도아, 얘는 누군지 알아?
그냥요. 뚜뚜뚜.
오, 얘는 기가노토사우루스지? 얘는 누구예요?
다 약간.
샤이아카야. 오, 잘하네. 얘는 누구예요?
윤요.
뭐라고?
있나.
스피노사우루스. 스피노사우루스. 또 도아, 얘는 누구예요?
이거는
어, 맞아요. 잘하네. 얘 알아, 도아야?
이노 모두.
어, 엘라스모사우루스. 어우구, 잘하네. 얘는 누구야? 얘는 누구예요? 똑똑. 뭐야, 이름이? 몰라요? 헉, 도아, 엄마 찾았어.
마크 말랐다.
응, 마크로 말랐다지? <laughs> 도아야, 얘는 누군지 알아? 도아, 얘는 누군지 알아요? 얘.
고지 뚜뚜뚜.
맞아, 코리토사우루스지.
가지마.
관심 없어? 코리토사우루스? 얘는 누구야, 그럼? 얘는 관심.
밍밍밍밍.
그치, 미미미무스, 갈리미무스지. 또, 도아, 얘 알아, 혹시? 얘도 알아요? 걘 누구야?
뿔나나.
뿔 하나 누구야?
누구예요? 프로토케라톱스. 얜 누군지 알아? 누구야?
강귀영.
관심 없어?
강귀영.
관심이 없다니. 너 관심 많잖아. 도아, 얘도 미무스야. 수코미무스래. 수코미무스. 아까 갈리미무스 있었지? 얘는 수코미무스래. 통통이. 도아, 얘는 알아?
강귀영.
관심 없어. 알면서 관심 없대. 귀찮나 봅니다.